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오늘은 무슨 말을 하려고 카메라를 켰냐면, 제가 벌크업을 지금, 아니다. 제가 작년 6월 말에 대회를 끝내고 지금까지 한 10개월 정도 벌크업을 진행했거든요. 그때 당시 대회 체중이 64kg 정도였고, 지금은 오늘 기준으로 78kg 정도 되더라고요. 대략 한 14kg 정도를 증량한 거네요. 네, 오늘은 그래서 제가 14kg 정도 증량을 하면서 분명히 잘한 점도 있을 거고 못한 점도 있을 텐데, 오늘은 그 잘한 점과 못한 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. 약간 벌크업 중간 점검의 느낌. 자세한 얘기는 집 가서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못했던 점부터 말해볼까 합니다. 첫 번째로 생각보다 술을 조금 자주 마셨던 것 같아요. 벌크업 기간 동안 술자리가 꽤 있었거든요. 근데 근육을 만드는데 술이 안 좋은 건 굳이 말 안 해도 될 것 같고, 저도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직장인인지라 회식 자리가 어쩔 수 없이 생기기 마련입니다. 회사에서는 뭐 이리 회식을 자주 하는지 라는 핑계로 술 마시는 걸 싫어하는 척 하지만 사실 저도 어느 정도 좀 즐겼던 것 같거든요. 뭔가 퇴근하고 친한 사람들이랑 이렇게 일 얘기하면서 시원한 맥주를 마시면 뭔가 그래도 기분은 좋았던 것 같아요. 좀 부끄럽긴 하네요. 머리로는 조금 마셔야지 조금 마셔야지 하는데 잘 조절이 안 되더라고요. 이제 사실 벌크업이 얼마 안 남아서 그때까지만 조금 즐기고 이제 다이어트 들어가면 당분간은 또 못 먹겠죠 뭐. 두 번째로는 너무 PR, 무게에 좀 집착한 점이랄까? 벌크업 할 때는 당연히 무게 갱신이 중요하다고 하죠. 사실 정말 중요한 건 내가 다루는 훈련 볼륨이 증가하고 있는가, 거기에 중량이 계산이 쉽고 또 직관적이기 때문에 중량을 벌크업 척도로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또 사실 많은 무게를 치면 멋있기도 하죠. 저 또한 한동안 중량에 많은 집착을 했었는데 사실 지금도 아직 버리진 못했습니다. 근데 이게 뭔가 계속 벌크업을 진행하면서 깨달았던 게, 내가 항상 무게를 갱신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. 미디어나 인스타그램에 매번 무게를 갱신하는 사람들이 정상이 아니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요. 그걸 깨닫고 난 뒤에 조금 마음이 편해졌습니다. 네. 그래서 요즘에는 무게를 매번 갱신하려고 하지 않고 약간 뭐랄까 약 중중강, 약 중중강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무게를 갱신을 자주 하려고 하진 않아요. 그래도 가끔씩은 이제 한 번은 컨디션 좋은 날에는 한번 무게를 한번 갱신해보고 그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.
근데 오히려 이렇게 가는 게 더 좀 느리지만 더 빨리 가는 길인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제가 그래도 벌크업을 하면서 잘했던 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. 대회가 끝나고 나서도 한동안은 다이어트 식단을 유지를 했었어요. 제가 대회 준비를 하면서 운동을 봐주신 선생님이 계신데 PT 중에 한 번은 대회가 끝난 뒤 한 2주를 어떻게 보내냐가 엄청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보통은 이제 막 대회가 끝나면 고삐가 풀려서 막 먹고 그런다고 하죠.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뭔가 좀 오기가 생기더라고요. 대회 끝나면 나도 클린하게 먹어야지. 사실 저도 막 대회가 끝나자마자는 막 일반식을 좀 먹었죠. 한 2, 3일은. 그리고 나서 다시 원래 먹던 다이어트 식단으로 먹어봤습니다. 그리고 계속 그 클린하게 양을 지금까지 조금씩 늘려가고 있었죠. 확실히 그때 그 대회 끝나고 나서요 전환기, 벌크업으로 들어가는 전환기 때 근성장이 되게 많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도. 다음으로는 이제 벌크업 중간에 다이어트를 진행했던 점입니다. 작년 연말쯤인가 벌크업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약간 정체되는 기분도 들고 뭔가 이 적지 않은 칼로리를 매번 먹는 게 되게 버거우면서 약간 권태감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. 또 지방도 많이 낀 것 같고 거울 볼 때마다. 예전에 대회 준비를 같이 도와주신 선생님께 조언을 구해봤는데 그때 이러한 피드백을 주셨어요. 한번 다이어트 미니 커팅을 한번 해봐라. 그래서 올해 초 한 달간 1월에 미니 커팅을 진행했었습니다. 근데 저는 오히려 좋았습니다. 네. 전 사실 뭔가 이 계속 벌크업처럼 막 먹는 것보다는 이 다이어트가 훨씬 더 쉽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저는 좋았어요. 약간 벌크업을 쉬어가는 기분이랄까? 그래서 뭔가 어려운 말로는 인슐린 민감성도 다시 높여주고 뭔가 식사에 대한 욕구도 다시 올려주고 지방도 살짝 제거해주는 시기를 가졌습니다. 확실한 건 미니 커팅을 끝내고 다시 벌크업을 들어가니까 그 전환 시기에 뭔가 무게 갱신도 잘 되고 운동이 엄청 잘 됐어요. 약간 대회 끝나고 그 근성장이 잘 되는 그런 원리인가 싶기도 해. 자세한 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네. 한번 벌크업 중이시라면 한번 이 미니 커팅을 한번 고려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중량과 친해지자 입니다. 뭐 아까는 무게에 너무 집착하는 거 아니었냐. 근데 뭐 이번에는 무게랑 친해져라 하냐, 뭔가 말이 앞뒤가 안 맞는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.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둘 다 필요한 것 같아요. 뭔가 그래도 이 가끔씩은 이 고중량을 조금 달아주면서 이 뭔가 이 심리적 저항선이라고 해야 되나? 그걸 깨는 게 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내가 뭐 100kg를 뭐 주로 훈련을 해도 뭔가 이 140을 한 번이라도 들어본다거나 한다면 그래도 상대적으로 100kg가 좀 더 나한테 심리적으로는 그렇게 무겁게 다가오진 않거든요. 근데 그런 뭔가 쉽게 말해서 쫄지 않은 상태에서 훈련을 할 수 있는 게 좀 그래도 내 무게 갱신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어렵죠. 네, 뭐 저도 어렵습니다. 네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벌크업 중간 점검의 느낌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10개월간 했던 벌크업 경험들을 공유 드려봤습니다. 혹시 뭐 벌크업을 현재 진행 중이시거나 진행하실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바이.